뭐가?
흑당 버블티.
아, 흑당 버블티가 있어 여기 또? 없을걸 버블은 근데?
맛있겠다.
나중에
나중에 먹어.
나중에 있으면.
야, 너희 사진 찍어줄게. 이리 와봐.
나도?
어디 찍어요? 비켜. 애, 애들 애들만 찍게. 하나 둘 셋. 어.
여덟 명 탈 수 있어요?
아, 팔 인승.
아, 딱 맞네.
아빠, 엄마 이거 보관하지 마.
다 일행 여덟 명이에요. 어, 같이 탈까요?
정민아. 또 정민아.
자,
여덟 명이면 다.
꼭 들어가세요, 막내들.
잘가.
안녕.
안녕.
빨리 타. 빨리 타.
어?
빨리 타.
아빠, 아빠 다
차 까셔야
아, 우리 가벼워서 잘 가네. 이거 문 열어놓고 가요?
무게 중심이 안 맞는데.
문 열, 아, 문 열고 갔어.
극락정토.
극락으로 갑시다.
맞아, 저기 떨어진, 떨어진.
아래에는 꽃밭이 펼쳐져 있고, 극락으로 간다.
이승의 모든 번뇌 내려놓고 극락정토 왕생하소서.
극락으로 가자.
뭔지 알고 좋아하니 너희들?
야, 사진으로는 여기 하늘 엄청 파랗게 나온다.
아, 그래?
어.
어, 맞네. 여기 여기다 손.
어린이 나를 효주로
조주로 졸업했 너무 무섭다.
신호부다.
신혼부 먹혔.
저거 불 탔잖아.
뭐 왜? 왜 불에 탔어?
설천봉 저 위에.
불났어?
설천하우스.
왜?
불 탔, 이번 겨울에 불 탔잖아.
왜?
그건 안. 에이.
아이고.
여기는 덕유산 국립공원입니다. 와, 이런 날씨에
자, 여기 다 같이 서봐. 국립공원 앞에. 네 명 짜람이 서봐.
가벼운데?
네 명 짜람이 서봐. 네 명 짜란이 서봐. 정민아, 민이랑 서봐.
말 더럽게 안 듣네 이거.
하나, 똑바로 서봐. 하나, 둘, 셋. 짠.
아빠 비상식량.
벌써? 야, 가서 비상식량 먹어야지.
멀었다, 이놈들아.
기다려. 기다리라고.
뭐 다 아빠 주냐? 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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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
정민아 위로 봐. 정민아 위에 봐.
와, 여기서 보니까 예쁘다.
엄마 한 번만 올라간다.
슉슉슉슉. 정민이,
아, 못 가겠어.
김민희.
아.
어, 효진이는 못 따라잡겠다.
아,
천천히 와.
아.
태권소녀 왜 약골이야?
뛰어서 올라가야지.
미니 성공했어.
비상식량. 배고파.
알았어.
나 돌아갈래.
뭘 돌아가, 돌아가기에는 늦었어. 미니, 정민이,
삼십육 일.
유민이도 온다 봐라.
백 일 넘게.
유민이 잘한다. 유민이 잘한다.
효진이 잘한다.
두현이 잘한다.
뭐지? 어디요? 동영상 끝나는 소리가 들렸죠.
삼촌이 켰는데?
뭐야? 내일은 괜찮은
조심. 아이, 아이, 포기해야겠다.
왜 아빠가 제일 먼저 있었던 것처럼 나오지?
그니까 분명 맨 뒤에 있었는데. 유튜브 찍으려고 또. 나도 옛날에 유튜브에다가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조용히 하라고.
이거 조심해. 나도 초상권이라는 게 있어.
힘내요, 형님. 힘내라고.
여기서 쓰러지면
암시롱도 안 타고요.
여기서 쓰러지면 아무도 못 업고 간다.
와,
아, 맞다. 힘드니?
유리.
난 뛰어왔는데.
오빠는 다 같이 가면.
님 입에 뭐 넣으면서 왔어?
우리 카라멜.
왜?
와, 여기가 더 정상 같네.
근데 안 보여.
오빠, 정민이 언니 유튜브 잘하는데.
진짜.
아, 여기.
할머니 앉아 계신데.
응? 응?
아, 엉덩이 냄새나.
저거 다 유튜브에 올려줘요?
그런가 봐.
엉덩이 <laughs> 엉덩이 냄새 나무 냄새 나네.
나 너무, 엄마 너무 넘어질 뻔했어.
너무 졌잖아.
중봉 천오백구십사 미터.
엄마 넘어졌어. 엄마 아까 돌에서 넘어졌어.
보빈이 중문까지 왔어요.
그랬어.
엄마 아까 돌에서 넘어졌어.
응?
야호!
어? 빨간 돼지다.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야!
야호!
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빠는 잘 봐라.
소리가 안 울렸어.
야호!
잘 봐.
소리가 바로 멈췄네.
야! 호!
두현이 오빠 저 멀리서 야호 하고 있지. 가자.
이거 맞아?
어, 부처님.
아니 공갈 색깔 뭐야 그거? 공갈은 뭐야?
여기는 언제 날 맑으면 진짜 최곤데.
응.
무슨 열매일까?
뭐가?
빨간 열매.
어디?
저 아까 언니가 보고 있던 거.
여보 무슨 열매 보고 있었어?
어? 열매? 아까 빨간색 열매. 빨간색 열매.
산사나무 열매 아니야?
돌아가는 건 금방이네.
뭐 금방이라니까.
기분 탓이겠지.
아니 저기도 그냥 원래 한번 가본 길이었으면 그렇게 멀게 안 느껴진다니까. 나, 나는 가깝다고 느껴지는데 다 처음 가본 초행이니까.
뭐 나오는 거? 아,
아, 유민이 있네.
어디 있는데? 저기 안에 실내는 없어?
추워, 추워서 실내 있는데. 유민아,
여기 앞에는
실내 있지? 안 추웠어? 잠바 줄까? 햄 잠바 줄까요? 햄 잠바 말이야.
꼭대기 맞잖아.
어, 어떻게 알았지? <laughs>
어, 뭐 먹지?
Have a good day.
신라,
너희 컵라면 하나 먹을래?
컵라면 뭐 있는데?
컵라면 무슨 컵?
신라면.
신라면밖에 없죠?
예.
신라면.
매우면 매우면 숯불 조금만 넣어야 돼.
그래.
숯불 조금만 넣으면 돼.
그래, 한번 먹어보자.
스켓 스프 조금만.
한 개만 해가지고 일단.
먹지 않아? 못 먹어? 안 먹을래, 정민아.
스프 조금만. 응.
그래도 한번 먹어봐.
찍은 거야?
파노라마를 찍었는데.
이거.
야, 저기 풍경을 찍어야지.
근데 저기 새떼가 있었어.
와, 저기 봐봐.
게임하지 마.
새떼가 이렇게 날았어. 네, 새떼가 이렇게.
게임하지 말라고. 왜? 어, 나도 그, 그 새 봤어.
무슨 해? 못 찍었잖아.
찍어볼까?
자. 아, 이쪽.
카페 진짜 유라. 너 거기서
얼었다!
진짜 맛있다. 얼었다고? 녹여 입으로. 침으로 녹여.
하나 더 먹을래.
맛있지? 와.
부정할 수 없는 맛이다, 이거는.
이건 너무 잘 안 열려.
좋아요 나와요?
응?
좋아요 나와요?
좋아요 왜 나와? 싫어요 나오던데, 아빠 삼촌은?
좋아요가 중요해?
어,
자. 아, 저기 멀리.
엄마 난, 난 가위바위보 하면서 하자.
어디? 원래 아무것도 없는데 왜? <laughs>
뛰어가 볼까?
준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고 싶다고?
가위바위보해서 올라가는 거.
싫어. 뛰어갈 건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는데 잘했어. 와, 여보 저기.
우와, 햇빛 난다.
나 힘들어. 올라와, 아들.
미미 여기? 응? 안 돼, 안 돼. 그 넘어가면 안 돼. 저 봐라, 여보. 저렇게, 저렇게 뛰어다닐 수 있는데. 여보, 잠깐 아니면 내가, 내 가방에 넣어라.
언니 내 가방에 넣었다.
성훈이도 새 거야.
뛰어서 내려가 볼까?
<laughs> 응, 그걸 쾅쾅. 이거 위험한데, 이렇게, 이렇게.
모르겠지? 언니는 별로 안 심심하겠다. 왜? 이런
싫어하는데? 되게, 되게 싫어한다. <laughs> 미니!
아, 깜짝 놀라서 나 발 부러질 뻔했어.
발이 왜 부러져?
아니, 나 이렇게 내려가.
아, 발 삘 뻔했다, 지금 그거는. 율민이!
왜?
정민이! 어때? 힘들다더니. 하나도 안 힘들지?
아니, 힘들어.
기다려.
아, 단풍 예쁘다.
매웠어.
우리 반 친구들도 치칼 좋아한다. 진짜? 언니, 응. 나 집에 칼라 커플 고. 그 언니.
검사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잖아요.
탕후루 먹고 마라탕 먹고.
엠지.
엠지.
아,
망함을 감지.
미나, <laughs> 마이카 간다.
응?
망함을 감지.
날 밀어버린다.
안녕.
바이바이.
어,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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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니다. 올 엄두를 됐을 것 너무 좋다.
정민이, 유민이, 김민이, 여기 어디라고?
아, 마이산.
마이산 왜 마이산?
어, 말에, 말에 맞자.
말 이자, 아니, 말에 맞자,
말에 맞자랑 이 이자.
어, 그래 그래.
어라, 일기장에서.
거라고 아빠가 말했어.
받는 거 아니고요?
제발 놀아.
응?
종이 있어?
왜?
종이 꽤 있는데 어디다
야, 아무 데, 아무 종이나 줘봐봐. 영수증이도, 영수증도 되고.
하나, 둘, 셋, 넷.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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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공사하나 보네. 이쪽 공사하나 봐.
어?
아니요. 저기 보이는 저긴 것 같아요.
응.
어, 여기 뭐. 천천히 가자.
미니. 아니, 너 찍으려고 아빠 뛰어가는데 네가 뛰면 어떡해.
나 점수 벌써.
<laughs> 하나씩 사줄까? 오케이. 와, 좋다. 와, 미쳤나봐, 여보. 좋은 마음을 가졌나요? 더 세게.
세 번만.
뒤돌아보지 말고.
어, 하나, 둘, 셋 뒤돌아봐. 하나, 둘, 셋.
우와.
너무 신기하다.
와.
이 나무 아니야? 엄마? 이 나무 아니야?
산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뭐지?
그래서 국물만 한번 드셔보시고 뱉으면 돼요.
예, 껍질을 벗겨서 드시면 되게 상큼하고 시원해요.
네. 껍질 벗겨서 이렇게 토끼처럼 해가지고 애들도 천연기념물이잖아요.
이거 이성계가 심은 나무잖아요.
아, 이성계가 심은 나무요?
네, 그러니까 좀 의미가 있...
예.
아, 이게 아까 그 배 그거.
예, 예, 천연기념물.
네, 청솔배.
그,
천연기념물.
저거, 저 나무예요?
예.
요거 요거요. 지금 매, 배에 매달려 있잖아요.
어.
간다, 저기를. 갈 거야, 말 거야. 갈래요. 그러면 어떻게, 그럼 오늘 한번 테스트 해보고, 해보고 결단하겠다.
아, 입단 테스트야? 아, 그러면 삼촌 테스트를 받아야지.
이렇게 한 거야. 그래서 정민이가 다리 후들거리겠지만, 아까 삼촌이 테스트를 한다 했거든.
우와. 유민이 잘 가네. 언니랑. 보자, 탑사 얼마나 멋진가. 탑사. 우와, 끝내준다.
우리도 탑사할 수 있나?
어, 탑사할 수 있어.
어, 저기 핫도그 파는 데 있는 듯.
있을 것 같은데.
내라고 아빠인 줄 알고 사람한테 했어, 저 여자.
어, 그러니까 뭐라던데.
그래, 여기가
더 많아.
<laughs> 착한 사람이네.
뭐라고 말했는데?
어, 내려갈게.
우리 많이 왜
이런 거 관, 관련된 사람 아닐까?
뭐, 뭐, 뭐,